안녕하십니까, 체리천사입니다. 감기 기운으로 목도 칼칼하고 해서 엄지척 나오는 밥도둑 참치 김치찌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하시오. 참치캔 한두 개, 햄, 김치, 양파 한 개, 대파 한 개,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 한 개, 살뜰물 천 밀리리터, 고춧가루 두 숟갈, 다진 마늘 두 숟갈, 참치액 두 숟갈, 설탕 일 작은술, 고추금 한 숟갈, 후추 넉넉하게, 두부 한 모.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김치 레시피 하기치기 전에 맛있는 김치, 잘 익은 배추김치를 먹기 편하게 잘라서 준비해 줍니다. 양파, 대파, 고추를 가볍게 준비합니다. 양파 한 개는 슬라이스, 대파는 어슷썰기, 고추는 총총 썰어주시면 됩니다. 김치찌개 맛있게 끓이는 법. 살뜰물이나 사골 육수를 활용하면 진하면서도 담백한 국물 맛이 일품이죠. 살을 식힐 때 서너 번 정도 헹군 다음 나오는 살뜰물을 받아서 찌개 레시피뿐 아니라 다양한 종류의 육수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간단하게 얻을 수 있는 육수가 바로 살뜰물 아니겠습니까? 햄도 먹기 편하게 썰어주시고 두부 한 모도 총총총 썰어주세요. 먹기 편하게. 냄비에 식용유를 둘러주시고 김치와 양파를 넣어 달달 볶아줍니다. 두 가지 식재료가 투명해질 때까지 한참 저어가면서 볶아준 후 살뜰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. 고춧가루 두 스푼 넣어서 어, 국물 색깔부터 확실히 잡아주시고 남은 재료와 양념을 해주는 걸 권장합니다. 두부를 제외한 햄, 참치, 대파, 청양고추, 홍고추, 다진 마늘, 참치액 두 숟갈, 고추금 한 스푼, 설탕, 후추를 툭툭 뿌려 김치찌개를 보글보글 끓여줍니다.
꽃소금 한 숟갈은 취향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평소 싱겁게 드시거나 김치 자체가 맛, 맛있게 밑간이 잘 되어 있다면 양념은 안 넣어주셔도 됩니다. 중간불에서 오래 끓일수록 깊은 맛이 나기 때문에 간을 보시고 더 끓일지 어 뭐 그만 끓일지 결정하시면 됩니다. 두부는 마무리 전에 넣어서 한 번 더 보글보글 끓여 주셔 <clears throat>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그럼 맛있게 끓여 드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